심장이 울리는 내 말이 내 말과 다른 화가 난 이대로 내 말이 잔소리. 안녕하세요. B.A.P에서 랩과 안무를 맡고 있는 막내 젤로입니다. 심장이 울리는 내 말이 내 말과 다른 화가 난 이대로 내 말이 잔소리. 너무 빨라가지고요. 예. 그래서 그 전 부분의 훅 부분에서 제가 이제 형들을 조종하는 그런 안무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 되는 안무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좀 호흡 조절을 합니다. 네. 어려운 점은 아무래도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다 보니까 눈치를 좀 많이 보게 되고요. <laughs> 네. 좀 이제 제가 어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행동이 먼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가끔씩. 그러면 이제 네, 형들한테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니까 그것 때문에 아마도 눈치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좋은 점은 항상 막내라서 이제 가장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안 좋은 점은, 안 좋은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항상 형들이 많이 챙겨주시고 그래가지고요. 안 좋은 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스스로 지을게요. 아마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딱 낱말이, 그러니까 단어 하나가 튀어나오더라고요. 말괄량이. 근데 의외로 반응이 좀 괜찮길래 형들한테 여쭤보니까 형들이 괜찮다고 하셔서 네, 쓰게 되었습니다. <laughs> 제 라면 같은 머리를 만지는 포즈입니다. 저는 종업이 형을 택하겠습니다. 왜냐면 평소에 종업이 형이랑 같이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항상 붙어 다니는 시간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종업이 형이랑 있으면 항상 재밌고 웃겨요. 네. 그래서 그런지 종업이 형이랑 장난을 좀 심하게 자주 치는 편이라서요. 네. 네, 저의 한 해 목표는요. 저희 B.A.P가 이제 열심히 계속 꾸준히 노력해서 발전해 나아가서 올해 신인상을 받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저로서는 앞으로도 꾸준히 어떤 거에 치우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음악만 바라보면서 계속 꾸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연습을 열심히 하면서 네, 계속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막내 젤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